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사 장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에서 삼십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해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다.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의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 그들이 다 그들, 그를 증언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반드시 의사야 너 자신을 고치라 하는 속담을 인용하여 내게 말하기를 우리가 들은 바. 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하시되 삼 년 육 개월간 닫히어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을 때 엘리야가 그중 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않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 뿐이었으며 엘리사 때 이스라엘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을 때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 뿐이었느니라. 회당에 있는 자들이 이것을 듣고 다 크게 화가 나서 일어나 동네 밖으로 쳐 떨어뜨리고자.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자라고 컸던 나사렛에 이르러 회당에 들어가십니다. 그곳에서 이사야 육십일 장 말씀을 읽으셨습니다. 그 말씀에는 가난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시고 눈먼 자가 다시 보게 하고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의 해를 선포하는 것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말씀을 읽으신 후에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이 사명을 이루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뜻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교회에서만 일하시고 교회에서만 역사하시는 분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도 일하시면서 포로된 자, 눌린 자, 상처받은 자를 회복시키시고 치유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예수님의 이 사명에 함께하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우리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가난하고 아픈 자를 돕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주님의 은혜를 나누는 이웃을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나사렛 사람들은 처음에는 너무 감탄하고 놀랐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마음이 점점 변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좋았지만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이런 생각을 하였습니다. 근데 저 사람 요셉의 아들 아니야? 그런데 쟤 여기서 자랐던 애 아니야? 라고 말하면서 예수님을 너무 잘 아는데 저 사람이 말하는 게 진짠가? 저 사람이 말하는 게 메시아가 말하는 게 맞을까라는 의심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저 알고 있던 목수의 아들이지 저게 메시아라고 의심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모습들을 예수님께서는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지자가 자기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많이 하다 보면 익숙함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 매일 듣는 말씀, 매일 보는 말씀이 익숙하여서 새롭지 않고 매일 똑같이 들릴 수 있습니다. 매일 하는 기도가, 매일 똑같은 기도가 그냥 습관처럼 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매일매일 우리에게 새로운 은혜를 주시고 매일매일 새롭게 우리에게 말씀으로 다가오십니다. 우리가 늘 마음을 열고 말씀을 사모하여서 하나님께서 오늘 내게 주시는 말씀을 깨닫고 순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이어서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은혜를 베푸셨던 이야기를 하십니다. 엘리야 선지자 때 수많은 과부들이 있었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여인이 아니라 이방 여인을 도우셨다는 것을 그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엘리사 선지 때, 선지자 때에도 많은 나병 환자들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만지셨던 것이 아니라 수리아 사람이었던 이방인 나아만을 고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은혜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진다는 것을 말씀하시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말씀을 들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나사렛 사람들은 크게 화를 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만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받을 만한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였는데 예수님께서 그 은혜가 이방인들에게도 주어진다고 말하니 화를 내며 예수님을 동네 밖으로 끌고 가서 땅 저기 멀리에 낭떠러지에 밀어서 떨어뜨리려고까지 하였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들 가운데를 지나가시며 떠나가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몇 가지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먼저 우리는 익숙함 속에서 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오래 하다 보면 말씀이 새롭게 느껴지지도 않고 너무나도 익숙한 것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기도도 그냥 형식적으로 습관처럼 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매일매일 우리에게 새로운 깨달음을 주시고 똑같은 말씀을 읽을지라도 또 새로운 은혜를 주시는 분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항상 새로운 마음으로 말씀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선포하신 사명을 우리도 함께 감당해야 합니다. 우리 주변에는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가난한 사람, 외로운 사람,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사람, 우리의 이웃들, 우리의 가족들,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기도하며 손을 내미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배척했던 나사렛 사람처럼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아야 합니다. 신앙생활을 했다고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다 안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매일 새롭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세 가지 정도를 함께 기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우리가 익숙함 속에서 말씀을 놓치지 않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을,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며 기도하며 손을 내미는 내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마지막으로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고 교만하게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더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내가 되게 해달라고 오늘 함께 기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동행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시고 아픈 자들을 치유하시고 눌린 자들을 자유롭게 하셨듯이 우리도 예수님의 이 사명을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익숙한 것에, 하나님의 말씀에 익숙하여서 그것을 새롭게 여기지 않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습관처럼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새롭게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매일매일 새로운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의 그 음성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주변에 있는 어려운 사람들도 돌아볼 수 있는 따뜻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낮은 자를 사랑하셨듯이 우리도 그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